이건가 저건가 좀 갈팡질팡했던 분들 정확한 내 자리를 찾을 수 있는, 그리고 단 조심할 거. 안녕하세요. 수원의 수연신궁의 정수연입니다.
네, 선생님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이번 시간에는 2020년도 범띠 운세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흥.
<laughs> 그러니까 범띠 분들은 그러니까 성격도 그렇고 활동적이에요.
네. 음.
그런가 반면에 고집이 좀 있어. 발톱을 2019년도에는 발톱을 움켜쥐고 안 보이게 있었다고 하면 2020년도 경자년에는 그 발톱을 드러내야 되는 그런 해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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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모든 게 조금 전반적으로 다 좋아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해운년이 될 것 같아요. 그럼 제일 먼저 23세 무인생들, 그 나이 때면은 취업에 고민을 할 수 있는 그런 나이죠.
네. 네.
취업이 작년에 조금 안 됐던 분들은 아, 여기 가고 싶다 했을 좀 갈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조금 생길 수 있고요. 그 대신 주변에서들 야, 거기 별로야, 야, 다른 데 알아봐, 이렇게 막 그런 것들이 들릴 거예요.
음.
다 무시하시고 내가 갈 길 내 앞만 보고 달리시면 꽃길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
다음 나이는 35세 병인생.
네.
대체적으로 좋아요.
음.
재물, 그 다음에 뭐 인연이나 결혼 운도 그렇고 금전도 그렇고 대체적으로 전반적으로 다 좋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
그 대신 좀 조심해야 될 거는 구설, 그 다음에 좀 이렇게 시비가 있어서 말다툼이 좀 생길 수 있는 그런 게 있을 것 같아요. 그것만 조금 조심하시면 35세 병인생 2020년 경자년에는 조금 무탈하게 잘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. 네. 다음은 47세죠.
네, 47세 갑인생.
네.
기운이 조금 상승한다고 봐야 되나?
음.
전반적으로.
네.
내가 사업을 한다던가 아니면 직장이라든지 이런 거에 승진이 좀 있을 수 있고, 사업으로 인해서 보면 조금 사업이 번창할 수 있는, 그리고 귀인이 좀 인연법으로 해서 귀인이 들어와서 그 귀인으로 인해서 내가 조금 잘 될 수 있는 그런 밑받침?
음. 네. 음.
디딤돌이 좀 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조금 생길 것 같아요.
귀인이 들어오네요.
네.
참 이제 귀인을 또 기다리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
그럼요.
다음에 귀인이라는 컨텐츠로 한번 또 선생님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. 다음 나이는
다음 나이는 59세 임인생.
아홉수네요.
네. 아홉수라고 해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.
음.
그래서 전반적으로는 괜찮고 고생은 조금 많이 하셨어, 이분이.
음.
그 대신 2020년도 경자년에는 날개.
뭐 하시는 거예요? 예, 깜짝 놀랐어요. 네.
<laughs> 날개를 단다. 그리고 이제 새로운 사람으로 인해서 좋은 연을 좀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조금 생기고, 그 다음에 내 자리, 내가 현재 있는 자리에 있어서 이건가 저건가 좀 갈팡질팡 했던 분들 정확한 내 자리를 찾을 수 있는 그런 기운을 좀 가지고 계세요.
네. 네.
그리고 자식의 덕을 조금 볼 수 있는 그런 해운년일 것 같아요. 그리고 단 조심할 거, 상갓집은 좀 피해서 안 가셨으면 좋겠어요.
네.
네.
또 범띠 분들이 또 이제 궁금증이 있을 거예요.
네.
나는 좀 틀린 것 같은데?
네.
맞네, 틀리네. 요 문제들이 또 운세에 또 리플이 달립니다.
네. 그렇겠죠?
요 부분에 대해서 좀 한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제가 이제 오늘 말씀드렸던 거는 전반적인, 네, 그냥 호랑이띠의 나이대별로 제가 말씀을 드렸던 건데, 모든 사람들은 사주가 다 달라요.
네.
관상도 다르고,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사주라는 건 연, 월, 일, 시 이렇게 네 가지.
네.
그 중에 제가 말씀드렸던 건 연을 기준으로 해서 연 운세를 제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사람마다 다 다를 수는 있어요.
네. 네.
그러면 이제 나는 이랬는데 나는 왜 이러지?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. 그럴 때는 저를 찾아와서 상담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네. 또 여기는 또 철학관이 아니에요. 사주 역학을 또 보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신점, 이게 신령님을 모시고 계시는 이게 수연신공 선생님께 오셔서 신년운세 꼭 한번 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럼 네. 네.
감사합니다.
반갑습니다.
아니, 끝나요.
고맙습니다.
반가.